안녕하세요, 이음트럭 강병훈입니다. 네, 오늘 소식해드릴 차량은 파비스 300마력 모델의 21년 등록에 6,000km 밖에 주행 안 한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그냥 일반 카고는 아니고요, 카고 크레인입니다. 스탠다드형으로 나온 동해에서 만든 606 모델이고요. 6단 크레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 외판은 아예 한 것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. 앞바퀴, 그 다음에 아웃트리거도 다 달려있는 풀옵션 모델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차량 외판은 솔직히 볼 것도 없고요. 타이어 소모품도 볼 것도 없습니다. 제가 확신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역시 연식이 좋고 사용 빈도수가 적었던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십시오. 레버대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삭은 부분도 전혀 일절 없습니다. 거기다가 안전기, 안전장치, 뭐 모니터 다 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유압 게이지도 여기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딱 크레인 상태도 도색도 일절 안 했습니다. 원칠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요. 군데군데마다 조금씩 녹슨 부분은 보이나 저거는 페인트가 벗겨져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는 걸 훨씬 더 권장드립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연료 필터 보세요. 뽀얀한 거 엄청 뽀얀하고 하부 상태 보십시오. 그냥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용하기 시기에 편하시게 이렇게 바닥 보강 작업도 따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주 체크판으로 넉넉하게 다 해놨고요. 지금 뒷타이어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아웃트리거 상태도 뭐 처지거나 뽑아지거나 유압유 새거나 일절 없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뒤쪽으로 보셔도 크레인 상태도 워낙 좋죠. 예, 보조붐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. 네, 보조 부분은 없고 확실하게 인증 차량이기 때문에 검사에 대해서도 이제 그 안전법이 굉장히 강화되어서 보험이 안 되거나 이렇게 보증이 안 되는 거, 검사가 안 되는 차량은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되십니다. 혹시라도 법인업체에서 사용하시다가 사고가 났을 시에는 중대재해법으로 처벌이 요즘 엄청나게 강화돼서 대표님들 큰일 나실 수 있으니까 꼭 크레인은 안전기가 달려 있고 안전검사가 되고 거기다가 지금 검사가 확실하게 되는 모델들만 꼭 구매를 하시는 거를 권장 추천드리고 있으니 편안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은 파비스 300마력 모델이고요. 수동 모델에다가 거의 운행을 안 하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여기 스티커 그대로 다 붙어 있습니다. 스티커 출고 당시에 스티커도 그대로 다 붙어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탠다드형들을 찾는 업체들도 있고 마이너스 크레인을 찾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가 보유한 것 중에 마이너스 크레인도 있고 스탠다드형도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. 차량은 21년식 실주행거리 6,000km를 채 운행도 안 한 그냥 신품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신차가 대비 엄청나게 감가가 된 상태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스탠다드 크레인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음트럭 연락 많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